안녕하세요. 지금 이 많이 널어 있는 게 질경이거든요. 어제 저녁에 뜯어다가 다듬어서 오늘 씻었어요. 오늘 씻어서 한 두 시간 정도 따뜻한 햇볕에다가, 따끈따끈해요. 오늘 날씨가 아주 따끈한 햇볕에다가 좀 스들스들 말려가지고 이제 이거를 상처를 주기 시작했어요. 이게 보통은 차를 어, 후라이팬에 팬에다가 덮어서 열을 가해서 열을 가해서 차를 덮는데요. 이 암 환우들은 이 생채를 생채 그대로 차를 하는 게 좋다고, 그 생거의 기운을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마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걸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걸 시들시들해지면 이렇게 자꾸 비벼서 상처를 주는 거예요. 우리가 차로 우렸을 때, 차로 우렸을 때 이게 더, 더 많이 잘 우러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이게 이제 한참 비볐더니 약간 풋내가 나기 시작해요. 그래서 풋내가 나면 또 멈추고 다시 햇빛을 쐬고 또 다시 또 어느 정도 소독소독해지면 또 다시 덮고요. 이런 식으로 태양에다 덮는 거예요. 그 뜨거운 태양에 덮어서 태양의 기를 받는 그런 차를 만드는 건데요. 이게 뭐 암에 좋다고 그래서 누구한테나 다 좋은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어, 자기 체질을 알고 또 어, 이게 그 체질을 알아야 되고요. 이거의 성질도 또 알아야 돼요. 이 질경이의 성질, 자기가 먹고자 하는 어떤 그 식물의 특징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거를 조금 공부를 해보니까 이 질경이는 차가운 성질이래요. 그러면 차가운 성질이면 이거는 우리 몸에 노폐물을 빼주는, 노폐물 독소를 빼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. 아마 암에 좋다는 이유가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. 그 몸에 노폐물을 빼주고 독소를 빼주고 피를 맑게 해주면 이게 좋은 것 같, 그래서 좋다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. 또 이거를 드시는 분은 꼭 자신의 체질 알아야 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꼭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이거를 보할 수 있고, 이게 이제 몸의 기운을 사하는 거라면 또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을 또 찾아야 돼요. 자신한테 맞는 거요. 어, 제가 이제 꼽는 거는 쑥이에요. 쑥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거든요. 그래서 쑥을, 쑥을 이제 쑥차와 이거를 곁들여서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요. 지금 덜 덮어진 거를 이렇게 손에다 쥐고요. 손에다 쥐고 이렇게 상처를 주어서 또 햇빛에 이렇게 놉니다. 널어두고요. 지금 대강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. 저 땀 엄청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. 지금 햇빛에 앉아서 하려니까 뭐 햇빛이 뜨거워요. 일광욕도 하는데 뭐, 그리고 암은 체온을 올리는 게 좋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햇빛에 앉아서 좀 해봤습니다. 나중에 또 두 번 닦을 때 다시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